어서 오십시오. 장인정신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니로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지금 상태는 전처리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마스킹까지 전부 다, 다 끝났고요. 어, 시공, 지금까지 시공 과정은 어, 탈거 후에 세척 작업, 그리고 니트로 공법, 그리고 녹전환 작업, 방청 처리, 마스킹까지 이렇게 끝난 모습이고, 어, 니로 차량이야 저희가 작업을 많이 하니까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하부 탈거 모습이고요. 어, 언더코팅을 하실 때는 이렇게 웬만한 부품들은 다 탈거를 하고 진행을 하는 게 퀄리티 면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갈수록 더워지는데, 아, 저는 여름만 되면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기 때문에 조금 자주 아파요. 이 물이랑 수분 섭취를 어, 자주 해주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물은 안 마시고 맨날 커피만 마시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지금 안에 실내 온도가 삼십사 점 오 도, 지금 여기 온도가 삼십사 점 오 도예요. 그나마 지금 이렇게 문을 열어놔서 <laughs> 한 일 도 정도 내려갔어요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더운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항상 옷은 흠뻑 젖어 있습니다. 흠뻑 젖어 있으면은 옷을 빨아 입어야 되는데 맨날 입던 거 그대로 입고. <laughs> 전처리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했고요. 마스킹 전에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 그리고 볼트 부분 마찬가지로 방청 처리 후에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세라믹 알 십육 도포 후 마스킹을 제거하면은 이제 완벽한 퀄리티가 나오는 겁니다. 몇백 킬로 정도 운행을 하셨는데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뭐 오염된 것도 거의 없었고요. 네, 가볍게 어, 알코올로 탈지하는 정도로 어, 전처리는 어, 마쳤고, 앞쪽도 마찬가지 용접 부위들은 녹전한제 적용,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그거는 영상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볼트 부분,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 방청 후에 마스킹까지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요즘에는 컨디션 조절을 하면서 해야 돼요. 이거 아니면 또 언제 어떻게 또 몸이 고장날지 모르기 때문에 요즘에는 몸 관리를 상당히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많이 어, 사랑해 주시는 관계로 요번 달은 하루 빼고 어, 예약이 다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몸이 허하게 되면은 아, 이 작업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어, 컨디션 조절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건강식품도 챙겨 먹고 물도 자주 마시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날씨 더우니까 여러분들도 물 자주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아펜다 폼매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세라믹 알 십육이 전체적으로 다 도포가 된 후에 건조 후에 마지막으로 이너왁스까지 도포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녹전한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다 올라갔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라믹 알 십육 도포가 진행이 되지만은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알아서 챙겨서 일 중, 이 중 이렇게 알아서 챙겨서 전처리를 해드리니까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쭉 맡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차주님께서는 이제 서울에서 오셨거든요. 어, 좀 일찍 오셨어요. 일찍 오셨는데 저희가 더 일찍 왔죠. <laughs> 어디서 오셨냐면은, 어디서 오셨다고요? 독, 독산동. 네, 독산동에서 오신 고객님이시고, 독산동이 어딘지 저 모릅니다. 저는 일산밖에 몰라요. 네, 일산밖에 모르고, 서울에 아는 거는 동대문, 동대문 이런 거밖에 모릅니다. 서울에는 나가보질 않았어요. 부산에서 올라와가지고 서울 왔으면 서울 구경도 맨날 다니고 해야 되는데 서울을 나가본 적이 없어요. 네, 나가본 적 없, 진짜 뭐 회사 일 때문에 뭐 코엑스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어쩌다가 동대문 한번 어, 옷 사러 그거 위에는 서울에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일요일을 대부분 쉬지는 못했지만 저는 저번 주에 아파가지고 어, 물론 쉬었죠. 어, 이제 아들 축구 보러 갔고, 어, 렉스가이님은 나와 출근해가지고 차량 출근만 했지만 일요일 날도 계속 나왔어요. 어, 지금 칠월 달도 계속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나와서 요번 주 일요일은 쉬려고 했는데 오늘 예약 또 잡았습니다. 옛날에 시공을 했던 분이신데 그분이 지금 오늘 차가 나오셨다고 전화가 오셨어요. 그분 같은 경우는 주말에만 되시는데 지금 뭐 직장이 저기 외곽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주말 부부세요. 주말 부부. 주말 부부신데 예약 상황대로 하면은 한 이 주를 기다리셔야 되고, 또 손님은 또 빨리 하고 싶고, 그러니까 일요일날 <laughs> 또 잡았습니다. 아이고, 일요일은 카니발 차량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를 위한 전처리 과정이었고요. 이제 바로 세라믹 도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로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이너왁스까지 전부 다 도포가 됐고요. 이너왁스는 어, 보셨을 거예요. 이런 홀 안쪽에 어, 도포를 해서 코팅을 해주는 게 바로 이너왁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성된 모습 한번 보실게요. 뭐 항상 똑같습니다. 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했고요. 마스킹 전에 전처리를 확실하게 했죠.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제 그리고 방청 처리 이중으로 적용을 하고, 세라믹 도포, 볼트 부분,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방청제 적용 후에 세라믹 도포 아니구나. <laughs> 방청제 도포 후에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볼트 하나하나 전부 다 방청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펜다 폼매트 적용 모습이고요. 니로 차량은 이렇게 너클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지만은 방청 처리 한 번 더 해드렸고요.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은 전부 다 녹전환 방청 처리 세라믹까지 이렇게 삼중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휀다 부분 역시 세라믹 알 십육 도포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도포가 되어야 할 부분과 아닌 부분, 이거를 확실하게 구분을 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휀다를 조금 더 자주 보여드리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는 그냥 어차피 뭐 휀다는 당연히 하는 거겠지 하는 거니까 그냥 뭐 밑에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설명 잠깐 해드리고 이렇게 끝을 냈는데, 요즘 들어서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하부 언더코팅 하고 휀다도 언더코팅 추가하면 얼마예요? 아, 휀다 기본적으로 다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안 보여드리니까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생각하시는 분 따라 이게 좀 틀리더라고요. 어, 세라믹 삼 종 패키지 안에는 어, 이너왁스하고 앞펜다 폼매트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은 하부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휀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휀다를 시공을 안 한다, 이거 아닙니다. 다 꼼꼼하게 다 처리를 다 해드려요. 당연히 탈거를 다 하니까 다 해야죠. 그렇죠. 이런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해드리는데 휀다 시공 안 해드리겠어요? 지금 말 몇 마디 했는데 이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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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아유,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제 체감상으로는 뭐 아직까지는 작년이 더 더웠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아직까지 한여름이 아니니까, 그죠? 근데 왠지 이번 여름은 조금 어, 불길한 예감은 조금 있습니다. 제가 더위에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어, 조금 컨디션 조절을 잘 해야 돼요. 리어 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했고, 방청 처리, 볼트 하나하나 전부 다 방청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니로는 작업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multi-link로 되어 있지만은 마스킹 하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작업 난이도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언더코팅은 종류가 참 많습니다. 어, 뭐 유성도 있고 수성도 있고 뭐 수용성도 있고 상당히 많은데, 저희 세라믹 알 십육은 방청은 당연히 기본으로 되는 것이고, 이제 방음 기능도 다른 제품보다는 상당히 좋습니다. 차음, 흡음, 재진 이 세 가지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언더코팅 한 번에 이제 방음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흡음 기능은 저희가 이 구조 자체가 중공체로 되어 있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흡음 기능이 조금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 거기다가 이제 준불연 소재로 차량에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냄새가 없는 친환경 제품이라는 거, 그거까지 참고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코팅 같은 경우는 제품의 기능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이런 시공 퀄리티, 시공을 어떤 과정으로 하느냐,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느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거 두 개가 쿵짝쿵짝이 잘 맞아야지 하부 보호에 훨씬 도움이 되고 기능 면에서도 좋다고 보시면 돼요. 부착력, 내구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런 lower arm이라든지 subframe까지 시공이 가능하고요. 시공이 가능하지만 그 유지력 또한 상당히 좋다는 것, 거의 떨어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손님께서 이제 하부를 끌지 않는 이상은 거의 에이에스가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시공을 받으시고 계속 뭐 차를 바꾸실 때마다 이렇게 다시 입고시키는 손님들을 어, 보시더라도 어, 저희 제품은 어, 제품의 기능 그리고 시공 퀄리티, 예. 의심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라믹 R-16 삼 종 패키지 작업이었고요. 어, 니로 차량 저희가 상당히 많이 작업을 하는 차량이고, 어, 오늘도 맨날 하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자, 날씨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어, 더우니까 몸 건강 관리 잘 하십시오.